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를 아주 재밌는 걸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1대1 연승 컨텐츠입니다. 아이, 그러면은 형독 너는 몸싸움이 세니까 1대1에서 연승하면은 금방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군대 갔다 와서 모르는 게 뭐가 있습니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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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을 모른다는 겁니다.
여기서 형독이 모르는 맵을 대충 알아보자. 마비노기 타르코니.
마비노기 던바튼, 마비노기 이민마, 마비노기 비올 던전, 코리아 다이나믹 서울, 코리아 부산의 코리아 제주 해오름 코리아 전주 한옥마을,
맵을 모른다는 이야기를 왜 하느냐? 한 명이 들어옵니다.
어서와.
만약에 제가 이겼어요? 진 사람은 맵을 고르고 나가요. 어떤 맵을 골라도 좋아요. 그럼 다음 들어온 사람은 그 맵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연승을 할 수 있겠어요? 연승을 못할 거란 말이에요. 연승을 제가 몇 연승이 나올까 생각을 해봤는데 무조건 3연승입니다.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3연승을 했다는 거는 2연승까지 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맵을 가만히 냅두겠어요? 절대 아니죠. 제가 3연승이 빨리 끝나거나 아, 이거는 사람들이 원하는 부분이 아니다 싶으면은 다음에 5연승 하겠습니다. 1대1로 진행을 할 거고요. 아무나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맵을 뭘로 하느냐, 시원하게 랜덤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수고. 아, 이거 무조건 이기지. 이런 거는요 그냥 제가 놀면서 하겠습니다. 예. 아니, 아, 이거는 <laughs> 놀면서 하지. 아니, 진짜 이러면은 그냥 제가 1승 먹고 가는데, 저는 절대로 뭐 부당하게 뭐 저 유리한 쪽으로 안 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손도 안 풀고 하는 거라서. 아니, 나 진짜 카트 적응하고 나서 나 좀 카트 잘해진 것 같아. <laughs> 아, 옛날보다 카트 잘해진 것 같아. 아, 네, 잠시만요. 자, 이렇게 제가 이겼잖아요. 그러면 저 친구는 맵을 고르고 나간다는 그런 특혜가 있는 거죠. 얼마나 같은 맵을 고를지 아주 기대가 되는군요.
마비노기 이민마.
아니, 씨발, 이건 뭔 맵이냐 이거는 진짜. 야, 문제는 야, 얘도 모르잖아. <laughs> 나이스. 존나 웃기네. 아, 얘도 모르구나. 야, 근데 진짜 이거 뭐냐 이거? 아, 여기 내가 가는 길이 맞지? <laughs> 아이씨. 아, 이 미니맵만 보고 가야겠다. <laughs> 아이씨, 이거 뭐야. 뭐 길을 여기 또 있나 본데? 오른쪽. <laughs> 아, 야, 이거 이겼다. 아, 진짜 그럴 수도 있겠네. 내가 이걸 생각 못했다. 그래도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이 많을 줄 알고 했지. 근데 이런 거는 그냥 보너스로 제가 먹고 가겠습니다.
<laughs> 아이, 야, 나갔어. <laughs> 여러분, 강종하면 당연히 제가 이기는 거예요. 예, 뭐 무효 처리 이런 거 안 됩니다. 아, 근데 맵을 고르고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게임 끝났으니까 들어온 사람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은 게임을 같이 못해요. 맵을 골라주세요. 그럼 다음 사람이 들어와서 하는 거죠. 아니, 그 생각보다 좀 순조롭게 가는데? <laughs> 아, 얘가 걸려서 했는데 핵 인싸 패션이다. 아, 마비노기 바울 던전. 이거는 나는 모르는데 웬만한 사람들은 잘 하는 걸로 알거든요. 내가 여기서 이기면은 끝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문제는 저는
동시에.
<laughs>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아이, 뭐야 이거. 아, 나 잠깐만, 이거 나 저번에 한 판 해봤던 것 같은데? 이 사람도 못하는 것 같은데요? 어씨, 잠깐만. 아, 이거 아닌데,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얘 따라가보자. 아, 야, 이거. 아, 이거 진짜 아깝다. 아, 초반에 좀 어떻게 좋겠는데. 아무튼 뭐 졌습니다. 지면은 리셋. 영승입니다, 영승. 너 이거 알아? 오랜만이라고? 그러니까 해봤다는 거네? 아, 나 이거 뭐야, 이거 모르는데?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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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 야, 너 모르지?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뭔 맵이야? 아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좀 할만한 것 같기도. 아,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체스는 왜 나와? 일단 한 바퀴를 돌아봤으니까 학습이 되었다고 믿어보고. 하... 그렇지! 뭐야, 저게 길이 있었어?
<laughs> 와씨, 이게 뭔 맵이야 이거. 저기 점프 유턴이죠? 오른쪽이었고 왼쪽이었고 갔다가 왼쪽이었고 오른쪽에서 X 딱 쓰면은 오케이, 일단 1승. 키보드 부서진 줄 알았네. 너무 신맵 위주 말고 좀 재밌는 것 좀 해. 괜찮은 거 아니야? <laughs> 야, 너 괜찮아? 나 이거 잘하는데 키키. 좋대. <laughs> 전 사람이 고른 거야. 선택권 없어요. 저도 이 맵 처음 해보거든요. 이건 뭔 맵으로 시작하는 거지? 이거 뭐야? 아, 시계탑이. 아, 시계탑. 오케이. <laughs> 응, 날아갈 준비해. <laughs> 옆으로 가고. 오케이. 아, 이런 부밀이 나오는군요. <laughs> 아, 야, 너 좀 하네. 너 이미 좀 많이 했구나. 어? 잘 가. <laughs> 뿡쉐. 어, 뭐야 이거? 어? 아, 이거 운명의 다리다. 와, 우와, 우와, 와, 신기하다. 야, 너 좀 한다 그래도? <laughs> 칭찬을 하자마자 바로 아웃이죠. 오케이, 익스트림. 야, 이거 언제 끝나는 거야? 어디가 끝인지 몰라서 여유를 못 부리겠어. 끝인가 이제? <laughs> 와, 될 뻔했다 진짜. 긴장 엄청 했네 진짜. 어비스에 담궈버릴까 그냥. <laughs> 수고야 레디해. 아니, 저는 이 맵을 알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만 어떻게 좀 하느냐가 그게 관건인데. 저리가. <laughs> 아, 야, 이거 오우 씨. 이러면 끝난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어? 딱 가가지고, 내려갈 때쯤에 쭉 내려가서 딱 드립해주고, 이렇게 갔다가 쭉 갔다가 왼쪽 벽 딱 탄 다음에 여기서 싹 한 다음에 X 딱 써줘. <laughs> <laughs> 야, 이거 진짜 좆될 뻔했다. 저걸 막네, 저거 exceed 쓰면은. 자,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기는 거죠. 아, 그래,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5연승은 좀 그렇고 승수 하나만 더 올립시다, 그러면. <laughs> 야, 너 진짜 이 맵 몰라? 수고 키키. 오케이. 아, 이게 맵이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거든? <laughs> 야! <laughs> 야, 쟤 끝났다, 야. 오유. 오케이, 이렇게 가고. 오, 뭐야? 야, 이거, 야, 나 지름길 어떻게 탔냐, 이거? 이거, 길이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서. 이게 두 바퀴 맵이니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린단 말이지? 아, 뭐야, 길 아니네, 여기. 아, 씨. 아, 미니맵 표기 진짜, 씨. 아, 너 뭐야, 맵 안 해. 아, 야, 너 배신감 확 느껴진다, 나 지금. 아닌가? 모르나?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아우! 아씨, 잠깐만. <laughs> 쟤 박았어, 쟤도 박았어. 와! <laughs> 아, 이겼다! 야, 이거 맵 존나 헷갈리네, 이거. <laughs> 카트발. 야, 드래곤 세이버는 군대 입대하기 전부터 있던 카트인데 네가 안 산 거잖아. 아, 여러분들, 오케이, 5연승 가자. 대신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지잖아요. 그럼 다시 3연승으로 가자. 얘가 야, 이런 맵 말고 다음 사람을 위해서 좋은 맵을 골라. 사막 숨겨진 송수관은 뭐야? 그래, 오래된 송수관 나왔는데 송수관이 또 있었어? 아, 나 이 맵 몰라. 아, 이 사람 뭐 할 줄 아나봐. 아, 와, 야, 아, 저기요, 저기요, 저 봐주면서 하면 안 돼요. 저 진짜 몰라요. 아, 길 아시네. 아이, 송수관 파신 분이세요? 저기 잠깐만요. 님이 안 보여요. 이러면은, 아, 재미가 없잖아요. 존나 안 봐주네, 개새끼가. 그렇지. 뭘 좀 안 해. 야, 잠깐만. 얘 이거 뭔 차야? 이거 골든 파라곤이야? 얘 엑센진이죠? 그럼 나도 엑센진 탈게. 오케이, 오랜만에 황금마차 꺼냈다.
아, 그 시절로 돌아간 느낌. 아, 아이, 잠깐만, 영역이 남은, 씨, 잠깐만요. 아, 이게 속도가 바뀌었지. 내가 했던 그 X엔진 시대의 속도가 아니잖아. 아이씨, 좀 느린데? <laughs> 들어가. 잘가. 와, 씨, 큰일 날 뻔했네, 씨. 야, 끝났죠? 와, 씨! 야, 나 진짜, 와, 씨! 와! 야, 이거 내가 알던 그 X엔진의 속도감이 아닌데? 아, 쟤 뭐 프로 뭐냐, 쟤. 아, 씨, 미스터 얘 누구야, 얘? 강인이라고? 아니, 동호형 방송에서 들어가가지고 막 괴롭히고 막 그런데, 아니, 내 방송까지 와서 난 이걸 허용을 해야 해? 아, 진짜 얘. 아, 나 이 맵을, 아이템전 맵인 건 알겠는데, 이게, 아, 모르겠네. 시청자 소중히, 아, 얘 시청자가 아니에요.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아유, 야, 여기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아, 느리구나. <laughs> 이거 봐줘봐. 아, 진짜, 야, 재밌게 가줘, 재밌게. 아, 이거. 알았어, 알았어. 내가 졌는데. 응, 꺼져, 개새끼야. <laughs> 응, 키키. 와, 형 진짜 재미없어요. 어쩌라고, 맵이나 걸러가. 야, 미안하다. 아니, 롯데월드, 난 씨, 이거. 잠깐만, 내가 이거를 방송 복귀하고서 한 판은 달려봤거든? 아, 너 풀펫 없어? 오케이, 오케이, 자비해줄게. 오케이, 여러분, 이 정도 인정? 아, 이런 자비는 인정. 근데 이게 맵이 좀 넓어가지고. 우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French Revolution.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가요. 오른쪽. 오케이, 여기 터키의 아이스크림 아저씨. 오케이. 오케이, 부스 딱 채워줘. Exceed full. 뒤에 오는 거 그냥 붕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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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자, Exceed 도망가지고.
<laughs> 야, 이게 마지막 결승선인가 순간 까먹었는데. 형 솔직히 말해 연습했죠? 아니? 절대 안 했죠. 와, 또 3연승 했네. 아, 노잼이라고요? <laughs> 아니 씨발, 그럼 이거 언제 끝내요, 씨. 오케이, 4연승 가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맵 할게요. 아, 그래, 그런 걸 해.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아, 나 스버러미 님 이거 암? 1대1 때 했었어. <laughs> 했다는 거네. <laughs> 야, 저 사람 어디 가냐? 자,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안전하게 돌아가고. 아, 여러분들 뭐가 노잼이에요. 아, 여러분들 이게 고르고 이렇게 하는 건데. 아니, 알았어요. 오케이. 5연승으로 가겠습니다. 5연승. 네, 전주 한옥마을. <laughs> 예, 너 이거 아니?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너 이거 맵 알아? 저 진짜 처음이에요. <laughs> 고맙다. <laughs> 이겼다, 형독님. 응? 방에도 그래 조용히 하고 치면 돼. 잠깐만. 아, 저도 이 맵 몰라요. 근데 뭐야, 여기 뭐가 있네? 근데 그냥 이길 수 있다는 마음이 든다 이 말이에요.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 야, 너 잘 간다, 야, 너. 어? 뭐야, 이 길. 오른쪽, 오케이. 왼쪽. 오른쪽. 뭐야? 야, 너, 야, 잠깐, 너 할 줄 아네? 아, 얘 아까 뭐 지름길 갔었는데? 아, 여기구나! 가고, 왼쪽으로 가죠. 하, 잠깐만. 아, 길 헷갈렸어. 야, 나 진짜 이거는 저 진짜 이면 몰라요, 정말로. 아니, 근데 제가 센스로 이긴 거라니까, 이거. 노잼이요? 그럼 바로 6연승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6연승. 아, 이거 씨발, 이거 어떻게 끝내야 되냐, 이거. 태양아, 태양아, 진짜 이 맵 할 거야? 다음 사람도 생각해야지. 모를 수도 있잖아. 그래. 야, 근데 너무 어지럽지 않을까? 난 괜찮은데 다음 사람이 이거 못하면 니 탓을 할까봐. 레디 박으세요. 응, 잘 먹고 갑니다. <laughs> 아니죠? 응, 맞아요.
응, 맞아. 야, 이 맵을 왜 모르냐? 아, 연습이나 <laughs> 해야겠다. 야, 나 진짜 말해. 나는 괜찮은데. 어이씨, 뭔 맵이야 이거. 아, 1대1을 L1 이상 맞자고요? 안돼 안돼. 그럼 또 말 나옵니다. 무시 발언 이렇게 하면서. 내가 이거 이기면 몇 판 할게. 근데 이거 이기면은 나 몰라. 아, 이것도 게임 끝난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게임 끝났네 이거. <laughs> 진짜 죄송한데 이게 제가 그래도 카트 짬밥을 무시하지 못해가지고 웬만한 거는 제가 상황에 대한 대처를 해서 그런지 이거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전역할 때 좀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와, 진짜 옛날처럼이라도 해좋겠다 했는데 옛날보다 더 잘하는 것 같네. 아니야? <laughs> 일단은 이 컨텐츠 끝내겠습니다. 아니 이게 제가 압도적으로 이길 줄 몰랐어요. 저 정말로 이거 컨텐츠 짜기 전에
나한테 불리하게 짜야겠다. 그러니까 3연승을 한 만큼 어차피 다른 사람들은 맵을 좀 유리하게 고르고 할 테니까 5연승도 가고 6연승도 가고 7연승도 가고 8연승까지 가는데.
다음에는 그럼 프로만 받겠습니다. 이러면 되죠? 봐봐. 야, 이러면은 L3 무시 바로 나오죠? 이러니까 내가 라이센스 제한을 안 뒀던 건데. 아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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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나보다 못하면 다 무시. 에이 라이씨.